박근혜 정부가 추진 중인 추경 예산에서 호남 지역이 또 소외되고 있습니다. 광주와 전남, 전북까지의 예산을 다 합쳐도 대구 경북 지역 예산에 크게 못 미치고 있습니다. 이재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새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슈퍼 추경 가운데 지금까지 확정된 지역 사업은 모두 34개, 1조 1,200억여 원에 이릅니다. 이 가운데 대통령의 고향인 대구 경북 지역에 3천억 원이 넘는 예산이 배정됐습니다. 전체 지역 사업 가운데 27%에 해당합니다. 반면 광주와 전남 지역에는 대구 경북 지역의 절반도 안 되는 1,300억여 원만 배정됐습니다. 전북을 포함한 호남권 전체와 비교해도 대구 경북 지역에는 1.5배나 많은 예산이 집중됐습니다. 이처럼 불균형 추경이 짜여진 데는 국도와 산단 진입도로, 국가어항 등 대형 SOC 사업들이 대구 경북 지역에 편중됐기 때문입니다.
또 예산마저도 이렇게 대통령 출신 지역에 편중이 된 것이 지금 박근혜 정부의 이 국가 균형 발전에 대한 의식이 지금 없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4세대 방사광 가속기와 원자력 관리센터 등 올해 추경에 500억 원이 반영된 사업들은 앞으로도 대규모 예산이 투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년 본예산에서도 지역별 균형을 기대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이명박 정권 5년에 이어 박근혜 정부의 추경 예산이 대구 경북 지역에 집중되면서 지역 불균형 지원에 대한 걱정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재원입니다.